안녕하십니까, 최낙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사선, 방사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제는 세 가지로 해갖고요. 자연 방사능은 왜 존재하는가? 인공 방사능은 과연 뭐가 다른가? 방사선은 한 분자라도, 하나라도 해로운가? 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는 돈 주고 생수를 샀는데 생수 안에가 방사능이 들어있다. 우라늄이 들어있다. 나오다가 건강을 위해서 음이온이 들어있다 나온다는 매트를 샀는데 거기서 라돈 방사능이 나오고, 최근에는 또 마을 상수도에서 우라늄이 기준을 넘어가는 게 나왔다 그러고, 또 그저께 보니까 또 뭐 땅에 후쿠시마에 벌써 사람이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있더라. 농사를 짓고 있는데 농사를 짓는 바로 그 벼 논 옆에다가 산더미처럼, 그죠? 옛날 폐기물 흙 긁어놓은 땅을 갖다 이렇게 쌓아놨더라. 오염토를. 도대체 그걸 먹어도 되느냐. 그 후쿠시마 쌀을 갖다가 사방에 유통한다 그러더라. 그런 내용부터. 자, 어디 유럽은 안전한 줄 알았더니 유럽 노르웨이 인근에 가니까 예전에 핵 잠수함이 침몰했는데 거기에서 80만 배의 방사능이 주변보다 나오고 있더라. 그래서 그러면 그쪽에 나오는 고등어 사 먹어도 되는 거야? 이런 이슈를 보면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깜깜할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슈가 된 하나가 그거였죠. 후쿠시마의 수산물을 과연 뭐 막은 건 잘한 거예요. 근데 과연 우리가 그걸 불안해 할 건가, 먹게 되는 것을. 그러니까 한번 처음에 후쿠시마 같은 경우는 처음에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했죠? 100만 명이 죽을 거다. 일본 망했다. 미군 철수하고 있다. 그런 괴담으로 시작해서 아직도 좀 괴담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방사능이 위험한 것은 사실은 여기에 큰 원자가 붕괴되면서 파티클도 나오지만 여기 에너지가 나오죠. 그래서 핵폭탄이 터지면 고열, 고압, 방사선, 그러니까 E는 MC제곱, 광속이죠. 광속의 자승의 중량을 곱한 만큼 막대한 에너지가 나와서 우리를 괴롭히고요. 방사능 노출이 되는 게 만약에 밀리시버트인데 5만 이상이 노출되면 48시간 이내에 죽는다고 하고요. 많이 되면 의식장애가 일어나고, 우리 같은 경우에 안전 기준이 1밀리시버트입니다. 일반인 같은 경우는 1밀리시버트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3, 4, 전 세계적으로는 자연 방사능 평균이 2.4 그런다 그러고, 어떤 지역 가면은 평균 10, 우리나라도 지역에 따라서는 많이 나오고, CT 찍으면 하나에 뭐 7, 8, X선, 비행기 타면 위험하다 그러고, 도대체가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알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안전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1mm 15는 사실 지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뭐 자연 방사능 우리나라가 평균이 뭐 3mm 시버트 나오고 있는데 뭐 어떻게 지켜? 그 다음에 CT 한번 찍으면 9, 뭐 10 나오는데, 그러니까 원래 100mm 시버트 뭔가 증상이 나오는 게 아니라 나올 수 있는 최소한 그 정도는 돼야지. 뭐 1000 정도 확실히 나올 건데 200, 300 되면은 증상이 거의 없는 그것의 100분의 1인 거죠. 100분의 1. 근데 사람들이 또 좀 위키피디아 보니까 이런 내용 나왔더라고요. 사람 자체가 방사능 나와요. 음식물을 통해서 우리 구성하고 원자 중에서 방사능 물질이 있기 때문에 이미 우라늄 이런 게 아니고 칼륨, 주로 칼륨 등에 의해서 나왔기 때문에 옆 사람과 4시간 동안 붙어 자고 있으면 이 정도의 피폭된답니다. 엑스레이는 사실은 약해요, 굉장히. 뭐 찍은 건. 비행기 타면 1mm 시버트 권고치고, 일본, 호주 이렇게처럼 그 암석 구조가 중요한 거죠. 그쪽은 약한 지역. 그러니까 일본은 자연방사능 우리나라 절반밖에 안 되는 거죠. 세계 평균은 2.4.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3, 미국 같은 경우고, 어이구, 스웨덴, 핀란드 가니까 거의 7. 그 다음에 CT 찍을 때는 여기 6에서 10이고, 이 나라는 평균 10mm 시버트고, 담배를 피우면 담배에서 방사능, 그러네요. 원전 근무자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노출되지 말게 하라. 근데 우리가 1인데 권고치가 20입니다. 특정한 지역, 특정한 위치에 가면 이 정도가 나온다 그러고요. 후쿠시마에 있을 때 그 엄청나게 노출된 것 같은데 실제로 최대 피폭된 사람이 한 250. 그러니까 증상이 있거나 없거나 할 정도로 과학적으로는 그 정도 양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 대기 보면 평균 제일 많은 게 그 공기 중에 라돈으로 의한 폐에 대한 피폭이고, 음식물을 통해서 섭취한 칼륨이나 탄소에 의해서 피폭되는 거니까 우리 몸 안에서 발생한 방사능이 외부 우주로부터 땅으로부터 올라온 것보다 더 많습니다. 그래서 내부 피폭이 더 많다. 이건 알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결국 이제 내부 자연 방사능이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야기는 여기 우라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라늄이 예전에는 이보다 훨씬 더 많았겠죠. 우라늄보다 훨씬 더 무거운 원자가 많았을 건데 다 사라지고, 우라늄은 굉장히 안정해요. 45억 년 돼봐야 반 정도 줄니까 우라늄으로부터 결국 45억 년의 절반 정도 되는 양이 붕괴되면서 처음에 이렇게 토륨이 나오겠죠. 토륨이 나온 다음에 다시 일어나서 라듐 나온 다음에 라돈 나온 다음에 폴로늄. 폴로늄이 독성이 제일 강합니다. 방사능 중에서는. 그 다음에 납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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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납이 되면 더 이상 반응이 안 일어나고 안정되게 끝나는 거죠.
그러면 이 우라늄이 우리 땅속에가 3ppm이 들어있습니다. 100만 분의 3. 100만 하면은 뭐 커 보이지만 100m, 100m, 100m가 100m가 100만입니다. 그럼 실제로 이것보다 비중이 있으니까 먹겠지만 100만, 100m, 100m, 100m 되는 땅에는 3톤의 우라늄이 들어있는 거죠, 평균적으로. 걔가 꾸준히 요 붕괴를 해요. 그러면 나머지 땅속 깊이에서 대부분 깊을 테니까 우리한테 영향 안 줄 건데, 라돈이 왜 시끄럽냐 그러면 중간에 다른 것 다 시끄러워야 되잖아요. 안 시끄럽고 라돈이 시끄러운 이유는 얘가 불활성 기체예요. 탈족. 스스로 혼자 있으니까 얘가 다른 물질하고 결합하지 않고 기체가 된다고요. 이게 무거운 기체가 돼서 기어 올라오니까 그 터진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땅속에서 대부분 있을 거고 터지면 괜찮을 건데 얘가 불활성 기체니까 기어 올라오는 거지 뭐. 그러면 이렇게 지하 공간이라든가 이쪽에 쌓여 있어서 무거우니까 더 가벼우면 날아가 버릴 텐데 날아가지도 않고 바닥에 깔려 있는데 특히 낮은 쪽에 깔려 있으니까 라돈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 우라늄은 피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결국은 뭐죠? 토륨이고 우라늄 같은 경우는 45억 년 되는 긴 거. 칼륨도 굉장히 긴 편이죠. 요게 235, 우라늄 중 235가 폭탄으로 많이 쓰고 있는 게는 4억 년, 10분의 1밖에 안 되고, 탄소는 5,000년, 만 년이 안 되죠. 얘를 이용해서 옛날에 오래된 것들 추적할 때 탄소 동위원소를 이용해서 언제 나온 거지? 옛날 추적할 때는 저 탄소를 많이 이용해야죠. 시끄러운 건 세슘. 세슘이 좀 시끄럽고 있고, 수소, 삼중수소도 12년이나 되네요. 그래서 옛날에 지구가 45억 년에 있을 때는 훨씬 지금보다 방사능 물질이 많았고요. 많은 게 지금 쭉 줄어들고 있는데 아직까지 남아있는 거죠. 예전에 영향을 더 많이 줬던 것은 칼륨이 더 많이 주고 235가 더 많이 있었는데 얘는 속도가 빠르니까 그만큼 더 빠른 속도로 감소해서 없고, 지금 남아있는 것은 238. 얘가 더 많이 남아있겠죠. 그래서 걔가 붕괴가 된다. 실제로 요즘 자연방사능의 원천은 238. 그래서 얘 238 자체가 똑같이 235 있으면 양은 압도적으로 많은 양인데 반감률이 작으니까 실제로 절반이고, 234가 짧아서 얘가 반 절반. 235만 해도 꽤 길죠. 그래서 절반 절반 죽는 건데, 우리가 문제가 될 만한 것은 이제 플루토늄, 스트론티움, 세슘, 요드. 요드가 초기에는 굉장히 문제가 돼요. 짧은데 양이 많기 때문에. 그다음 시간이 지나면 결국 얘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자연 방사능 첫 번째 원천으로는 우라늄 238이 붕괴돼서 나온 라돈, 얘가 첫 번째 원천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우주에서 날아온 방사선.
태양 자체가 핵폭탄이에요. 핵융합에 의해서. 어마어마하게 크고 중간이고, 요 중간에서 핵융합되고 있을 때 다 감마선 나올 거고, 이게 그대로 지구에 직격하면은 태양계 자체가 다 장나고 아무것도 없어요. 다양한 건 뭐냐 그러면 겉에서 지글지글 하고 있지만 실제 속이 뜨거운 거죠. 속에서 융합이 돼서 얘가 삐져나오는데 최소한 몇 년, 몇십 년, 천년 걸려 나오면서 힘을 다 잃고 밖에 나올 때쯤 되면 자외선이거나 가시광선 영역이다 보니까 얘가 지구를 향해 날아오는데 당연히 오존층에 의해서 방해적이 있으니까 다행히 가시광선 영역이 들어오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지. 땅 위에서 4억 년, 5억 년 전만 해도 못 살았어요. 왜? 자외선이 너무 강해서. 자외선이 일군 발암물질, 지금도 가장 강력한 발암물질 중에 하나죠. 얘에 다 타고 죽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방어가 안 되면. 그러니까 높은 우주로 갈수록, 당연히 비행기를 탈수록 높은 데 갈수록 태양으로부터 온 방사능 물질은, 방사선은 많아지는 거죠. 그게 또 일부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트럭 운전사인데 한쪽 방향으로 계속 운전하다 보니까 이쪽은 더 많이 햇빛 받은 이쪽은 더 늙어버렸고 안 늙어 있고, 방사능도 타입이 있죠. 그래서 잘 보호를 해야 될 필요가 있죠. 그러려면. 그 다음에 이제 자연 방사능 중에 세 번째가 예전에는 넘버원이 칼륨이었죠. 칼륨 40이 제일 많다가 그나마 12억 년밖에 안 되니까 우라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줄어가지고 칼륨이 남아있는데, 우리가 칼륨 미네랄로 제일 많이 섭취하잖아요. 칼륨 많이 든 음식. 그러다 보니까 그 60% 정도가 칼륨. 그다음에 탄소 같은 경우는 양은 작은데 우리 뼈대가 탄소로 돼 있으니까 양이 많다 보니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칼륨이 풍부한 음식일수록 방사선 칼륨도 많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후쿠시마 걱정 많이 하는데 실제로는 후쿠시마에서 땅으로 대기로 많이 갔고요. 바다로 간 것은 이 정도 양이죠. 이 정도 양이면 이 정도 양보다는 체르노빌 사건 때 훨씬 더 많이 노출됐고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은 핵실험, 1950년, 60년 동안에 그 바다에서 했던 핵실험. 근데 이보다 훨씬 많은 것은 우라늄. 우라늄 자체가 뭐 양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바다가 워낙 양이 많다 보니까 <laughs> 많이 들어있고, 가장 많은 것은 칼륨이죠. 칼륨. 바다에 많은 것은 염소, 나트륨, 황, 마그네슘, 칼슘, 그 다음이 포타슘, 칼륨인데 얘들은 동위원소가 없어서 다행히 방사능을 띠고 있지 않고 칼륨이 조금 들어있지만 그 양으로는 막대해서 칼륨이 갖고 있는 방사능 물질이 제일 압도적으로 바다에 많습니다.
요것은 피할 방법이 없겠죠. 그러니까 상수도 자체가 우라늄이 나왔다, 기준치를 2배 초과했다, 3배 초과했다 걱정하지는 마세요. 사실 어차피 땅속에 암반수, 암석에서 뽑아 나온 물은 우라늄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자체가 사실은 우라늄 같은 경우는 붕괴가 안 일어나요. 거의 45억 년 접어드니까 거의 붕괴가 안 일어나고 그냥 중금속 중에 하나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물론 먹을 필요는 없겠지만 그 정도 초과했다고 해서 특별하게 리스크가 큰 게 아니고요. 기준 자체가 까다롭게 나쁘다고 생각돼 있으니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계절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물에 방사능이 될 수 있겠지만, 그러면 민물에는, 하늘에서 떨어진 민물에는 없어요, 우라늄이. 그 대신 뭐가 있겠어요? 다른 게 있겠죠. 세슘이 있거나 그 삼중수소 H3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뭐 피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시고 <laughs> 이 짓만 안 하면 되겠죠. 음이온, 세상에 음이온은 없어요. 근데 음이온을 이용해서 무슨 희토로 그때 방사성 나오는 물질을 넣고 막 그걸 음이온이라고 그런 짓만 안 하면 그건 자연 방사능 걱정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많다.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가 거꾸로 요즘 가히 늘고 있는 것은 의료용. 옛날은 사실은 많이 안 찍었는데 요즘 갈수록 많이 찍고 있죠. 그래서 의료용 방사능 치료를 뭐 하든 간에 여기가 요게 많이 생각보다 늘고 있습니다. 꽤 많이. 자연 방사능은 고만고만하다. 그럼 자연 방사능만 있었으면 우리가 걱정 안 했을 건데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인공 방사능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인공 방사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